수원 이백팔십일 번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서 그 방정식 했을 때처럼요. 그 여기 밑에도 지수의 밑에도 x가 들어가 있고 위에도 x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즉 x가 영보다 단 x는 영보다 큰 거니까, 그죠? 즉 x가 일이었으면은 일이 일보다 크다 이런 건 안 되니까 x는 일은 아니었고요. 이제 x가 어디에서 밑이, 일단은 밑을 기준으로 영에서 일 사이를 갖다가 먼저 보셔야 되는 겁니다. 즉 x가 밑이 영에서부터 일 사이라면은 전체 값이 커지기 위해서는 이 엑스 빼기 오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보다 오히려 작아야 되는 거죠. 그죠? 즉 삼 엑스는 얼마? 삼보다, 아, 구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x는 얼마? 삼보다 작다. 요것과 요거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겁니다. 즉 요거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제 x가 일보다 크다라면은, 일보다 크다라면은 x는 얼마? 어, 똑같이, 왜냐면은 요식인데 부등호 방향만 바뀌게 되는 거니까 x는 삼보다 크게 되는 거잖아요. 즉, 요거 두 개를 갖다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x는 삼보다 크다. 즉, 답은 x는 영에서 일 또는 삼보다 크다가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 이백팔십이 번이요. 동일하죠. 즉 x가 어디, 아, 다 여기에서는 x가 일보다 크다라고 줬네요. x가 일보다 크다라고 줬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오 엑스 더하기 육이 어때야 된다? x제곱보다 커야 된다. 밑이 일보다 크니까요. 전체값이 커지기 위해서는 지수가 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즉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 어때야 된다? 영보다 작아야 된다. 육의 일인 거죠. 그죠? 그래서 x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육 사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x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줬으니까 일에서부터 육 사이가 답이 되겠다. 여기에서는 x가 그냥 영보다 크다 줬어요. 그죠? 즉 x가 일단은 어디에서 어디 사이 밑이 영에서부터 일 사이라면은, 그러면은 저 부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는 오히려 반대로 지수는 요렇게 돼야 되는 거고요. 그죠? 즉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십이 어때야 된다? 영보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나오게 되니까 x는 오보다 크거나 또는 x는 얼마? 이보다 작거나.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요거 나오게 되네요. 그냥. 맞죠?
영에서부터 일 사이. 그 다음에 x가 일이 돼도 되는 거죠. 여기 사이에서는. 아, 그래서 여기에는 일이 붙는 거네요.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컸다라면은 그러면 반대로 요 형태가 나오게 돼, 요거의 반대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즉 x는 이에서부터 오 사이가 나오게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는 이에서부터 오. 그래서 알파는 영이고요, 베타는 일이고요, 감마는 이고요, 델타는 오다. 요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이거 더하기 이거 빼기 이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니까 사가 답이 되겠다. 이거의 해의 집합을 갖다가 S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부등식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이거의 해의 집합을 갖다가 S라고 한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밑이 이거는 좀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일단은 x제곱 마이너스 얘를 갖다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아니요, 그거, 그, 그거를 생각해줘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바꿔주시면은 어, 얘는 영보다 같거나 큰 거는 맞습니다. 즉 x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마이너스 아, x가 일이면은 대내 일이면은 영의 영승, 영의 영승, 영의 영승이라는 거 없습니다. 예, 그거 하시면 안 돼요. 하, 그러면 뭐 그냥 가야죠. 즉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이 일단 어디에서 어디 사이라면은 영에서부터 일 사이라면은요. 그러니까 일은 안 된다라고, 아, 그 일은 안 된다라고 좋구나. 즉 영에서부터 일 사이라면은 밑이 영에서부터 일 사이입니다. 그러면은 x 빼기 일은 일보다 작기 위해서는 영보다 크면 되죠. 되셨어요? 요렇게요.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거나 아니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이 일보다 크다라면, 밑이 일보다 크다라면은 전체값이 일보다 작기 위해서는 x 빼기 일이 영보다 작으면 된다. 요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겠네요. 되셨어요? 예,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그러면 이제 이걸 풀어야지. 그러면은 x 빼기 일의 제곱이 어디에서 영에서부터 일 사이여야 하는 거니까 x는 뭐 일만 아니면은 일이 아니니까 당연히 이거는 아닌 거고, 즉 x 빼기 일이 어디에서 일에서 마이너스 일 사이고, 즉 x가 어디에서 이에서 영 사이면 되는데, 즉 x는 일이 아니어야 하는 거니까 x는 영에서부터 일, 그 다음에 x는 어디에서 일에서부터 이까지다, 요게 나오게 됐고요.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커야 된다가 나오게 되니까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x값은 요거였던 거네요. x는 일에서 이요. 되셨어요? 뭐 물론 이 차 부등식으로 푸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x, x 빼기 이가 어때야 된다? 영보다 커야 된다니까 x는 얼마? 이보다 크거나 또는 x는 얼마? 영보다 작거나 요렇게 나오게 되고, x는 얼마? 일보다 작다, 요거 두 개를 갖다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x는 영보다 작다가 나오게 되네요. 되셨어요? 그래서 원소가 아닌 것은 일에서 이 사이의 숫자는 다 되고요. 요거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음수 되고요. 음수 되고요. 사분의 구 안 되죠. 이 넘어가시면. 되셨습니까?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